일단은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할까 말까를 되게 조심스러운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게 정치적으로 우리나라도 되게 시끄러울 때가 됐어요. 이제 이민 문제도 여러분 슬슬 주류 정치 이슈가 되기 시작을 했고, 이 문제도 여러분 되기 시작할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디씨 시-, 코믹스 신간에서 커밍아웃을 했-, 하는 슈퍼맨이 여러분 양성애자야. 슈퍼맨이 양성애자가 디씨 코믹스 신간에서 나와요. 어, 아, 이거 가지고, 그, 이, 이거에 대해서 크리스 에반스는 호모포비아에 맞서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데, 어, 마블이나, 마블이나 디씨 코믹스에서도 이러면, 이게 여러분 조금 전건 디씨 코믹스였잖아요. 디씨 코믹스였는데 이게 마블도 나와요. 마블도. 마블에서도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남남 커플. 마블과 디씨 코믹스면 여러분 어벤져스와 슈퍼맨 아닙니까? 아, 양쪽에서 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저게 청소년 남자애들이 저렇게 되는 그 저런 컨텐츠인데, 아, 이런 거를 정상문화 내지는 대중문화의 일부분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럴 수 있는 거다, 네, 세상은 다양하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 건지 아닌지에 대한 논란은 끝났다라는 건데, 미국은 끝났다 이런 건데 우리나라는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이슈가 어떻게 될지, 이 피씨주의 이슈요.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지, 저는 제 의견을 얘기를 하다가 잘못하면 혐오주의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가 폭파될 수도 있고요. 혐오조장 무서워서, 혐오조장이 무서워서 저는 그냥 제 의견은, 아, 나는, 나는 뭐 반대네 찬성이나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이 얘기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 엄청나게 달릴 것 같은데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네요. 음.